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들 마른 잎 좀 떼어주면서 이 다육이가 요렇게 예뻐집니다 라고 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피사로 <laughs> 얘 삼만 오천 원짜리였어. 근데 지금 피사로 제가 프리티 다육에서 얼마로 소개해드렸어요? 만 원에. 와, 이렇게 예뻐져요. 이렇게 색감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조금 요새는 맑은 빛감 나는 애들이 이렇게 좋더라고요. 약간 조금 살구 빛감? 복숭아 빛감? 이렇게 나는 애들? 그런 애들 이뻐. 아이고, 자꾸 찝네 이것도. 음, 자, 마른 잎을 물을 주고 나서 마른 잎을 띄는 거라서 되게 좀 조심스러워요. 애들이 이번에 진짜 물 반응을 정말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약물 관수 해줬죠. 그 다음에 연이어서 계속 지금 물 주고 있죠. 그래갖고 다육들이 물을 너무 잘 먹고 있어. 물 반응 못하는 애들은 뿌리에 문제가 있는 거고, 근데 예전부터 부름다고 사장님이 저한테 계속 다육은 물 주면 주는 대로 먹습니다. 아니, 물을 줘도 애들이 물 못 먹던데. 그거는 다육들이 건강하지 않았던 거야. 뿌리가. 우리는 그걸 몰랐던 거지. 뭐 물을 줘도 애들이 비실비실하고 비들비들하고 했었는데, 저면으로 물을 그냥 푹 먹이거나 혹은 화분이 젖었을 때 또 이제 시간 간격을 좀 두고 또 먹이고 또 먹이고 하면서 애들이 물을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케어를 하니까 다육들이 물을 너무 잘 먹고 너무 튼튼하고 너무 예쁜 거죠. 갖고 완전 지금 너무 예뻐요. 자, 피사로 여러분들 이렇게 키우실 수 있고요. 목대가, 제 거 피사로는 지금 목대가 나와가지고 분갈이 한 지는 얼마나 됐으려나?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이게 여기로 처음부터 여기로 심은 게 아닐 거예요. 아마 다른 데 있다가 일로 옮겨올 거, 옮겨왔을 거거든요. 다른 애들, 그러니까 뿌리를, 뿌리를 좀 묻자니 다른 자구들이, 애들이 좀 이렇게 묻히고 얘가 조금 그런 수형이었어요. 근데 그런 수형일 때 자구 포기하고 애들을 좀 깊게 묻어라고 저한테 이 프리티다육 사장님이 알려주셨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 이도 저도 아니게 건들건들하게 심어 놓지 말고 그냥 뭐 하나는 포기해야지. 그게 이제 자구는, 자구는 그냥 포기하고 지들이 알아서 이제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렸다가 이렇게 너무 짱짱해. 완전 짱짱해가지고 건드리면은 부러져 지금. 그런 컨디션. 이렇게 약간 그래서 화분보다 좀 낮게 심어진 지금 컨디션을 하고 있거든요. 피사로가 여러분들 이렇게 예뻐집니다. 제가 그러니까 피사로만 보면은 막 정신 못 차리고 이쁘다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요거를 다 지금 사실 마사 마감을 할 수도 없어.
이렇게 해놓으면 통풍만 나빠지겠죠? <laughs> 마사 마감을 할 수가 없어. 애들이 너무 너무 뻣뻣해갖고. 안 한다며 왜 거기다 마사를 올리냐 이러실 수 있겠다. 그러게요. 이놈의 손이 방정이네. 아, 그만 그만하자. 예쁘죠? 똥바가지 화분. 사장님께서 똥바가지 화분이 똥바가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했고, 얘는 체리 섀도우, 체리 섀도우입니다. 너무 예쁘죠? 체리 섀도우가 지금, 체리 섀도우는 처음에 여러분들 소형 그 화분에다가 나왔었어요. 근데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저랑 증상이 다 비슷할 거예요. 어느 날 애가 얼굴이 빵 터지기 시작하더니 그 작고 단단하게 있었던 애들이 루비같이 반짝반짝 빛나던 이파리들이 완전 그냥 빵떼기가 되면서 얼굴이 이렇게 빵 터지는 거지. 어? 그러다가 또 어느 계절 되면 또 지네들이 막 그 굳어져. 대글대글해져. 쬐끔해져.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또 이제 성장기가 되면 또 빵 터져갖고 얼굴이 이따만해져. 얘네 너무 웃겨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체리 섀도우. 저 체리 섀도우 외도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야, 이거는 군생 나오면 무조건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새 또 군생 나오잖아요. 농장 사장님들이, 농장 사장님들이 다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애들을 다 만들어내. 우리는 기다리면 되지. 철화, 금, 군생이 순차 순차로 나와요. 이제 오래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마지막에 마지막 최후의 버전, 최상위 버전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그게 뭘까? 금철화? 금철화 버전? 이렇게. 체리 섀도우 완전 예쁘죠? 네, 이렇게 체리 섀도우 꽃대 있는 거 이렇게 돼서 뜯어져. 자, 체리 섀도우도 이렇게 예쁘고, 자, 제가 분갈이 했었던 블루엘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예뻐서. 와, 진짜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오늘 물 먹어갖고 더 이뻐? 더 이뻐? 더 이뻐? 이 공기뿌리 나왔어. 완전, 아니, 물 먹어서 색이 이렇게 보이, 자기 색이 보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마른 잎도 얘는 별로 없어. 근데 데리고 나왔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자랑하고 싶어서. 아, 방금 우리 현아 언니 손주 얼굴 카톡으로 보냈어. 야, 내 손주다. 이렇게. 아, 손주 자랑하고 싶잖아요. 저도 자랑하고 싶었어. 블루엘프. 이쁘지? <laughs> 이러면서. 이쁘다요? 하면서. 현아 언니 할미 된 거 축하하오. 음, 할미 축하 파티 한번 하자. 어, 너무 웃겨. 별거 다 해. 할미 된 기념으로 축하 파티. <laughs> 응? 우리 그 뭐야 홀리건이가 야 우리 캠핑, 야 이게 뭐야 캠핑 가자 캠핑 <laughs> 그랬었는데 못 갔네. 홀리건이가 또 그런 거 좋아해 또. 그리고 우리 홀리건이는 술 마시면 엄청 귀여워요. 세상 귀여워. 너무 사랑스러워. 안 그래도 사랑스러운데 진짜. 아, 현아 언니가 홀릭이 술 마시니까 너무 귀엽다 이러면서 <laughs> 너무 사랑스럽다. 너무 사랑스러워. 너무 귀여워. 많이 마시지도 못해요. 그러면서 그 그냥 그 기분 좋게 그 정말 오지랖이 오지랖이 너무 넓어. 너무 넓어. 저는 되게 개인적이고 이기적이거든요. 근데 아 우리 홀릭 언니는 너무 오지랖이 넓어. 진짜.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자기 마음 같은 줄 알아. 그 다음에 <laughs> 남들도 자기 마음 같은 줄 알아. 제가 약간 조금 음모론자여서 의심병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는 그렇지 않은 걸 알게 됐을 때 어때요? 뭐 상처도 잘 안 입긴 하지만 신앙생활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자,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예쁘죠? 와, 이렇게 블루엘프도 마른 잎을 떼줬고요. 자, 요 녀석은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보시고 분갈이 합식 중에 본 중에 제일 예쁘다라고 칭찬해 주셨던 어, 이게 뉴엔의 진주 라일락을 섞어서 제가 분갈이 했어요. 마른 잎이 꽤나 나왔더라고요. 요런 수형은 사실은 물 들어가기가 되게 어려워서 저면으로 관수를 해줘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수형. 상면에서 하게 되면은 다 화분 바깥으로 다 줄줄줄 흘러내려 버리죠. 음. 목대가 이제 나오면 또 수형이 여기서 또 안 예뻐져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착 처지니까. 목대가 나오면 다시 또 이제 좀 위로 바라보는 이제 또 이제 그런 분갈이를 하던가 아니면 다시 또 낮춰가지고 안쪽으로 조금 이렇게 깔아주던가 해야 되겠죠. 이렇게 녀석도 마른 이 정도 예쁘죠? 이렇게 라일락, 얜 라일락, 여기도 라일락, 라일락, 뉴엔의 진주, 뉴엔의 진주, 뉴엔의 진주. 색감이 좀 달라요. 라일락은 약간 노랑빛감이 돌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얘는 수련철화 같거든요. 수련철화. 그렇지. 수련철화는 우리 프리티다육에서 온 수련철화. 제가 수련을 너무 키우고 싶어가지고 수련이를 이렇게 찾아보는데 수련이는 없고 수련철화는 좀 흔하게 있는 거예요. 이게 웬 모순이냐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철화가 풀리면 수련이 되니까 그러면은 좋겠다. 제가 왜 이거를 찾기 시작했냐면 제가 실루엣을 이 그 군생을 너무 예쁘게 키운 거예요. 근데 얘가 실루엣하고 느낌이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련도 군생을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라고 꽂히니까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찾으니까 또 없네. 여기저기 가서 찾아도 이게 없네. 그러니까 계속 찾게 돼. 계속 갈증이 해소가 안 되니까 얘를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하다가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철화로 만나게 된 거죠. 프리티다육에 수련 철화가 있었고 제가 가는 농장마다 수련이 있는지 계속 확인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그 이후로 조금 작은 사이즈 군생들 뭐 이런 애들 만나서 지금은 제가 이렇게 키워보고, 키워보고 있어요. 중간에 제가 이게 받쳐 놓으려고 이렇게 숯불을 해놨는데 이제 목대가 짱짱해졌으니까 숯불들을 좀 빼도 지지가 이렇게 일어나죠. 지지가 되니까. 아, 예쁘다. 예쁘죠? 여러분들 제가 어, 여러분들은 좀 나중에 이거 키우셔도 돼요. 아니 그게 제가 먼저 키운 다음에 너무 예쁘죠? 라고 할 때쯤 그때 다시 도전해 보셔도 좋은데, 아, 리스트들을 이렇게 다른 사람이 키운 다육이들을 보면서 리스트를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아, 이 다육이, 어떤 다육이, 이렇게. 음. 예쁩니다. 그래서 마른 잎 이렇게 떼어줄 때 이제 우리 짝꿍이 마른 잎 떼주는 걸 도와주기도 하지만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얘는 분갈이 한 지가 얼마나 됐고 이 정도 되니까 그 활착을 이렇게 했고 아, 마른 잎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짝꿍이 도와주면 저는 이제 그런 정보에 대해서 제가 또 이제 못 얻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뭐야? 음. 음. 어머, 뭐야, 내가 지금 애기를 띈 거야? 밑에 애기들이 다 떨어져 나왔어. <laughs> 그랬나봐. 마른잎 떼다가 자구를 뗐나봐. 이런 아마추어 같은 이라고. 제가 십오 년차 다육생활 하시는 다육맘 영상 내보냈잖아요. 오늘 그 매니아님 <laughs> 상추 심고 있어. 그분은 바깥 그 우리 남편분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세요. 근데 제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은 적이 있거든요. 오늘은 바깥 남편분께서 오셨더라고요. 갖고 비 오니까 파라솔, 엄청 큰 파라솔 이렇게 씌워주면서 상추 심으라고 도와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좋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들을 이렇게 마른 잎 떼면서 여러분께 제가 좀 상대적으로 좀 예쁜 애들을 좀 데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야, 이 다육이가 이렇게 예뻐지는구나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요거 수렵, 그 다음에 체리쉐도우, 그 다음에 또 여기는 피사로, 피사로 진짜 예쁘죠? 피사로, 그 다음에 분갈이에서 떤 블루엘프 미치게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루엘프, 블루엘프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